자, 봅니다. 5, 6, 2. 아, 생각하시면 돼요. 아, 친구들 이런 거 틀리는구나. 나는 그러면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되고, 8분의 1에 1 빼기 x제곱에 2배의 뭐야? ax 마이너스 3이다. 됐지? 얘는 두 가지를 조심을 하셔야겠죠. 얘가 8분의 1이라고 하는 건 2의 뭐야? 마이너스 세제곱이고, 그러면 이거 이제 할 때 여기서 조심해야겠지. 요 마이너스 3을 얘도 곱하고 얘도 곱해줘야 된다는 거. 2에 어떻게 돼? 마이너스 3에 플러스 3x제곱 2에 ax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됐지? 됐나요? 그럼 이제 범위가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넘겨. 다행이네요. 이렇게 됐죠? 됐지? 그럼 x는 0과 3분의 a겠죠. 됐어? 오케이. 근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확인을 해봐야겠지. 자연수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바뀔 수도 있잖아. 다시 문제를 확인하러 들어와야겠지. 오케이. 근데 이게 아니죠. 자연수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 자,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가 4개. 여기서부터 이제는 2차 부등식이겠지. 네, 0, 시커머스. 뭐 정수 4개, 정수 5개 이런 말이 나오면 어떻게 됐어? 1, 2, 3, 4, 5, 6 이렇게 적어놓고 정수가 지금 4개니까 0부터 시커머스 해서 어디까지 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해서 여기에 뚝. 됐지? 여기가 3분의 A 자리. 그럼 이게 3과 4 사이에 있게 될 건데 얘가 <clears throat> 등호가 되면 역시나 4개지만 4가 만약에 얘가 4가 돼버리면 어떻게 한다? 5개 되니까 여기는 등호가 없다. 3, 3, 3 곱하면 9, 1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모든 자연수의 합은 9, 10, 11 이렇게 해서 더해 나가시면 됩니다. 됐지?